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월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미션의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입니다. 오 세대 차량이고요. 에이식스 사십오 TFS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이 년 팔월 등록이고요. 키로수가 정말로 짧습니다. 만 삼천칠백십구 킬로미터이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완풀, 완전 풀옵션입니다. 무칠무빵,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하고 키도 두 개나 있습니다. 아, 아우디 하면 여러분 인정하시는 아주 좋은 차인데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혹시 있으실까봐 제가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전방을 보시면 레이더 센서 보이시고요. 아우디 엠블럼 보이고, 그리고 카메라 위치 있고요. 어, 이쪽에도 센서 있네요. 자, 그리고 전방 센서도 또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가 정말로 짧은 차량이라 그런지 휠도 깔끔합니다. 어, 측면을 볼 때에도 측면에 도색이나 까인 데 없고요. 어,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뒤쪽에 휠도 보시면 휠 까인 데 없고 깨끗하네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주 잘 관리한 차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식스 아우디 시트 앉아보면 정말로 편하고요. 차가 힘도 좋고요. 어, 사십오 TFSI 차량이죠. 아주 좋은 차량인데, 아, 여러분 이 신차 같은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습니다. 어, 수입차를 사실 때는 에이에스 남아있고 키로수 짧은 걸 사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신경 쓰지 않고 더 편안하게 차를 또 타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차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아, 아주 좋은 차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어, 휠도, 아, 조수석 앞쪽의 휠도 깨끗하네요. 자, 실내를 한번 자, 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어, 도어 트림인데요. 어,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도어 닫힌 버튼, 열린 버튼 있고요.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운전석에서, 어, 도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또 이쪽에 트렁크 버튼이 있네요. 자, 아우디 램프, 마크 램프가 확 보이시죠? 자, 그리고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닐 걷어보면 깔끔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라이트 조절 버튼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음량 조절 버튼 이쪽에 예, 보이실 수 있고, 키로수 만 삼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공조기도 다 터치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나오고요. 어, 앞쪽 카메라, 뒤쪽 카메라까지 잘 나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터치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정말로 편하게 차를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아주 멋있는 차량의 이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스타트 버튼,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까지, 어, 그리고 기어 봉 아주 멋있죠? 어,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또 썬루프가 있다는 거예요. 썬루프가 있어서 아주 좋고요. 어, 그리고 블랙박스, 어, 달려 있고요. 자, 뒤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어, 뒤쪽에, 예, 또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고요. 어, 뒤쪽도 아주 깨끗하게, 예, 사용하셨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뒤쪽에 이렇게 공조기 버튼들도 아주 화려하네요. 다 오토 버튼이고요. 차 상태가 아주 신차예요. 신차. 신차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어, 트렁크도 매우 깊습니다. 이렇게 아주 깊어서 웬만한 짐은 다 실을 수 있는 그런, 어, 트렁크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어, 편하게 닫힐 수 있는 트렁크이고요. 어, 조수석 쪽에 한번 가볼게요. 조수석 쪽에 보시면 조수석 쪽도 이렇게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고요. 썬팅도 까인 되었고요. 어, 조수석 도어 트림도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쪽에 모든 상태가 잘 사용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트 아주 편하게 보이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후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이게 천정을 보시면 썬루프, 멋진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조수석 앞쪽에 한번 보실게요. 앞쪽에 보시면 역시 문을 열면 바닥에 아우디 로고가 찍히고요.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ambient 무드 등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ambient light 무드 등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죠? 어, 자, 조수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스텝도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어, 시트 까인 데나 눌린 데 없고요. 어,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라서 정말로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우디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보시면 정말로 깨끗하죠. 신차처럼 깨끗한 엔진룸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부동액도 정량이 있고요. 엔진도 어, 아주 돌아가는 소리가 정말로 경쾌하고 부드럽고 아주 좋습니다. 어, 상태 아주 신차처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를 보시면 타이어도 트레드가 엄청나게 남아 있어서 여러분 타이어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우디 A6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하고 그리고 추진력 좋고 하체 세팅 값이 아주 좋은 아우디 A6 어, 프리미엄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차량 혹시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댁까지 잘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외에도 필요한 수입차나 또 국산차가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저희 가족의 차를 선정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차를 잘 제가 선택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션카월드였습니다.